경기 매탄고등학교의 김석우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 우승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우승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뭐 여러 가지로 힘든 가운데 결승까지 올라오게 돼서 뭐 아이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
이거 갑자기 선수들이 네, 물을 뿌려주셨는데, 네, 네,
네. 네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전반전 생각했던 대로 또 경기력이 좋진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조급해하거나 또 급하게 뭔가 플레이를 지시하기보다는 또 저희가 이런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인내하고 그래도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플레이할 것을 좀 주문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후반전에 가서 조금 전반전보단 나은 경기력을 보여줬고 그래서 뭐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2대 0이라는 스코어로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아이들이 갑자기 또 인터뷰하는데 오셔가지고 물을 뿌려주셨는데, <laughs>
네. 네. 네, 제가 이런 걸 당할 줄을 몰랐는데 예, 당하게 되니까 예, 감사하네요. <laughs>
네. 감사하다는 표현하셨는데 경기 전에 선수들에게는 이제 YGFC가 정말 또 클럽 축구에서는 복병이었거든요.
네.
어떤 이야기를 좀 많이 좀 주문하셨나요?
뭐 상대가 잘하든 못하든 뭐 약하든 강하든 뭐 저희만의 플레이를 하는 거를 주문을 항상 해왔거든요. 그래서 꾸준히 하는 거를 뭐 요구했었고 그러면서 발전하는 선수가 되기를 항상 바라고 예, 지도하고 있는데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저희가 자만했다라기보다는 상대가 잘한 부분이 있었고 저희가 좀 뭐 핑계를 대자면 그라운드 컨디션이 좋지 않아가지고 조금 이제 뭐 패스라든지 이런 부분에 좀 미흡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뭐 결과적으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이들이 더 집중하고 또 그 다음에 대한 준비들을 좀 더 잘했다라고 생각하고요. 예, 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
네.
네.
자, 이제 선수들이 이제 입시를 앞두고 마지막 대회였습니다.
네.
이제 선수들이 이제 오늘 경기도 뭐 결과도 중요하지만은 사실 성장 또 발전 과정이 또 중요하잖아요.
네.
이제 남은 올해는 선수들에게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지도하실 생각이십니까?
예, 또 뭐 부족한 부분들이 성장하는 단계에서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고요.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조금 더 뭐 한 단계 한 단계 각자 위치에서 발전하기를 좀 바라면서 뭐 해왔던 대로 하려고 노력하고요. 그리고 뭐 프로팀이 잘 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시기에 잘 또 모두가 함께 똘똘 뭉쳐서 좀 잘 이겨냈으면 좋겠고 오늘 바로 이제 슈퍼매치가 있는데 좋은 결과를 가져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네.
오늘 이제 우승 세레머니 어떻게 준비하실 생각이십니까?
네. 제가요?
선수들과 이제 좀 뭐 축하 같은 게 좀 있습니까?
네.
어떻습니까?
아, 뭐 나름 저쪽에서 이제 celebration 했고요. 뭐 즐기고 싶습니다. 예, 다른 거 생각 안 하고 충분히 휴식하고 다시 돌아와서 또 즐겁게 뭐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축구를 또 지도하고 싶고 아이들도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이 대회를 통해서 남은 뭐 리그라든지 뭐 주어진 시간 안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.
예, 앞으로도 이 매탄고의 멋진 모습 또 김석우 감독님의 멋진 지도력 기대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매탄고등학교의 김석우 감독 만나봤습니다.